자, 멋졌습니다. 네, 정말 아주 멋지게 파스가 되었습니다.
이야.
돈 쓴 만큼 나오죠. 손 올리고 시작. 산수, 이, 산수, 산수, 산수.
오빤 강남스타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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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연습한 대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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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강남 스타일. 오. 아, 저기 강남 오빠 저기 가죠. 저기서. 너는 저기서 서. 너는 저기 가운데 서. 거기 가운데로 가. 에이, 그래, 네가 사이야. 에이, 잘한다. 어, 네가 제일 잘해요. 저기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더 크게 진상. 잘한다.
네.
잘한다.
네, 정기 퍼포먼스 곡 준비되었으면 바로 시작을 함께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기 퍼포먼스.
자, 음악 주시고 진상님도 음악 함께 시작할까요? 정기 공연 시작합니다. 누가 춤을 추죠? 자, 준비됐습니까? 정기 공연 팀들 준비.
헤이! 자, 여러분 박수 치면서 함께 해주세요. 어린 시절에 시절에 풍선을 타고 예쁜 꿈도 무엇이 파란 풍선이 노란 풍선이.
말과 함께 춤 맞춰 박수 치고 박자 맞춰 박수, 박자 맞춰 박수, 신나게 같이 엉덩이 흔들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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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춤 다 춥니다! 자, 내빈 여러분 일어나세요. 같이 추세요. 의장님, 신수정 의장님.
아, 진짜 두고 갔어? 어. 이야. 주세요. 헤이.
자, 조상현 대장님, 자, 춤, 이김명기 의장님, 흔들어! 문선호 의장님. 아, 신수정 의장님 잘하시는데?
왼손, 오른손, 내려가, 내려가.
아, 신수정 의장님 춤 너무 예쁜데? 어, 의장님, 왜 춤을 팔십 대처럼 추세요? 힘있게 이렇게. 자, 다시. One, day, six, ten. 야, 여기 보세요. 산수도 너무 잘해. 와우! 어, 유호수 위원장님, 좀, 당신 똑바로 하세요.
감사합니다. 로 불리기도 했었지요. 오늘 크레용팝의 빠빠를 준비했는데요. 자, 우리 지금통에 우리 차용문 동회장님과 주영주 동장님 어디 계십니까? 아, 저분이 동, 저분이 주민자치회장인데 얼굴 분장해서 못 알아봤어요. 참 못 살겠다. 사람 얼굴이 저렇게. 야, 독특한데요. 야, 끌고 있는 남성분들 화이팅! 어린이 오빠들 우리의 자랑스러운 개구리 눈이 이제 정지 공연 들어가겠습니다. 어머니들 빨리 줄 서세요. 자, 와, 의상 준비 완벽하고요. 이제 춤만 잘하면 대박을 칠 수 있습니다. 어머니들, 아버님들, 누님들, 이모 모두 다 십 대로 돌아가서 함께. 자, 준비됐나요?
파파파파.
파.
파파파파파. 이 노래 하시면 따라 불러주세요.
오빠 연습한 대로 왜 남자들은 다 틀려?
잘한다. One, two, three, two, one, down.
다들 고생 뒤지게 혼자 했는데 다른 동장이 세 달 동안 고생했는데 저 사람 완전 팔만 얹었어요. 딱 시월 이일이나 발령났는데 바로 네, 우리 열세 개 분들 중에서 딱 한 명이 발령났는데 저 양반이 발령났거든요.
후루 후루 후루루루.
아, 사귄 지 일 년 됐다고 하네요. 부부가 올라가야 되는데 엉뚱한 부부가 올라갔네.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대리 밀도 어, 저, K, L, L, O, K, M, E. 철저하게 가리고 나왔어요. 네, 가운데 같이 병자가 들어갔어요. 김병철 전병원 잘한다. 김병철 뒤에 계신 전병원 여러분 함께 가겠습니다. 함께하는 충장방 우도방, 현재의 약속, 미래와 과거의 추억이 함께 있는 곳. 추억이 쌓였던 그 우도방을 아십니까? 추억이 쌓여서 오늘이 됐고 오늘이 바로 매일 빛나게 하는 그게 바로 춘장의 추억의 우도방입니다.
우리 충장동 주민들 많이 환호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잘한다. 다시 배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너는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그렇고 그런 얘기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같이 박영환 잘한다.
마음이 너무 아쉬워. 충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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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한번 크게 질러.
자, 하여튼 그 퍼레이드의 비교한 대로 아주 멋진 월드컵과 함께 입장하고 있는 우리의 지산 일동 주민 여러분.
네. 일단 아, 사탕도 주고 가요. 아, 우리 지산이 또 사과말 준비해 주세요.
지산 일하세요.
맞아, 이걸로 넘어집니다. 어떻게 된 거죠?
네, 여보. 야, 제가 와세요, 썸바리다.
자,
저는 미안한데 바르셀로나.
이을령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짱리가 바로
자, 이을령 바로 가나요? 네, 우리 어, 오징어 탈 기가 막혀요.
지원이동은 바로 우리 지역의 발원지기도 하며 우리 동구의 관문이기도 합니다. 우리 지원이동 여러분들이 준비한 어 좋아! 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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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정문들 정말 동장님 저분이 저기 주민자치회장인데 조장은 주민자치회장님 우리의 지원이동입니다. 경인 선생님이 심사위원이 누군지 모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내빈들한테 뇌물을 주다니요. 심사위원이 아 맛있는 거군요. 예, 이건 괜찮습니다. 아, 목말라졌네. 막걸리 한잔 해야 돼요. 아, 한잔 주세요. 아야, 진짜. 나이가 어린이부터 나이 드신 구십 세 할머니까지 열심히 춤추는 지원이동. 항사세요, 항사세요.
자, 지원이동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항사세요, 항사세요.
자, 지원이동 이동입니다.
지원이동 소리 질러. 지원 이동. 그 드디어 삼십 명의 기업인과 함께 연조 연조 연조. 아, 감사합니다, 언니. 여기 정수 팍팍 주세요.
연세, 연세.
그 시절 기억하십니까? 드디어 학동주민들이 구월 한 달간 안심해서 구월 동안 한 달간 안심해서 직접 제작한 대형 고무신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학동주민들이 고무신을 테스트하고 즐겁게 놀고 있고 담벼락은 불빛에 노래하던 모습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반짝이는
One, two, one, two, three, go!
아하! 아자자자자자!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신으셨던 추억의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웃지 못할 이야기, 정다운 얘기, 검정 고무신. 이제는 지나버린 꿈같은 이야기, 미워도 했고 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지만 워워워.
구제길 구제길 사랑해요 구제길 구제길 구제길. Let's go!
에이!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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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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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천이십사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나를 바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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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봐.
충장 파리 에이 오.
헤, 헤. 와, 옛날 롤러장이 생각.
고맙습니다.
아, 이 오빠가 옛날 팔십 년대 생각한다고 머리 장발 길려고 일 년 동안 머리를 안 잘랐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서남동 주민 여러분들 역사문화의 고전답게 다같이 오른손 신나게 양손 흔들고 퇴장. 팔십팔 년도 올림픽에 제가 태어났습니다. 그때 그 올림픽 기억도 안 납니다만 저희 어머니가 올림픽에 너무 흥분한 나머지 아버지가 저를 갖다가 어떻게 어떻게 어쩌저저저저저저 어쨌든 여러분과 함께 올림픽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보내드립니다. 젊은 세대에는 기억이 안 나겠죠. 굴렁쇠 그리고 호랑이, 그때 그 시절을 떠올렸던 이쪽의 내용이 준비한 여러분들의 공연은 학운동입니다. 산 좋고 물 좋은 산대가 함께 산다는 무등산 아래 이세영 동장 어디 계십니까? 김대영 회장님 함께 입장합니다. 아, 좋아요. 기타리 우후.
야, 올림픽 정말 예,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한 획을 그었던 정말 대단한 네 대회였죠.
To the 피터. 전 세계인이 바라봤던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을 생각했던 그때 그 시절, 손에 손잡고 심사위원도 손잡고 나도 손잡고 자이나 손잡고
자, 시민 여러분도 손잡고
우리의 가슴 속에 대한 정말 내민 여러분 저거 사진 찍어야 됩니다. 저거 일면신문에 나가야 돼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서로 손잡고 서로 함께 한다면 내 삶이 행복한, 내가 살고는 광주, 내가 함께 더불어 사는 나의 동구, 동구가 앞장서겠습니다. 시장님, 충장축제 돈 지원도 많이 좀 해주세요. 저 엠씨비 십 년째 똑같아요. <laughs> 다시 손잡고 뭐라고요? 벽을 넘어. 아름답습니다.
우리 사는 세상
아, 좋습니다. 우리 김주선 총장님, 오정아 이사장님 너무 좋아요. 오정아 이사님도 함께 해주시고 조선열 위원장님도, 김명기 회장님도 내가.